전 세계 IT 산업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가전박람회. 올해는 편리함을 강조한 제품들이 대거 출시되었는데요. 그 중심에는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기조연설에 찬조 출연한 스티브 발머 MS CEO는 모바일이 미래 IT 산업을 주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모바일과 연동된 다양한 제품이 공개돼 관람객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모바일의 진화는 생활 가전제품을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의 발판을 마련했는데요. LG전자가 내놓은 냉장고는 스마트폰과 연결하면 보관 중인 식품 목록을 확인할 수 있어 중복 구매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해당 부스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Dedicated, only freezer, only refrigeration. This one is convertible. Greater humidity control, better temperature control, so it's more fresh food. Also, the bottom section here on the right, this one is actually our convertible zone, so it can be used as either fridge or freezer space depending on your needs.
Okay.
That's impressive.
Yeah. And it has an internal mic.
And he's going to put it in their little test. Basically said this can take, oh, pretty big spider web. So there you go. Something to look forward.
Screen resolution would be 1280 by 720. So great, great screen.
It also has a very tough Gorilla Glass cover, which allows the phone to withstand.
Flagship phone of Huawei is 13 megapixels. Let's try
camera.
이 외에도 Z는 Z 그랜드 시리즈 중 가장 프리미엄급인 그랜드 S를 선보였고, TCL은 출시된 스마트폰 중 가장 얇은 두께를 자랑하는 스마트폰을 선보이면서 세계 시장 진출을 알렸습니다. 우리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스마트폰. 미래 IT 산업의 주인공이 될 만하죠.
아, 네, 잘 봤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이 단순한 전화기가 아니라 세상을 바꿀 마법의 기기다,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김민영 통신원, CES에서 다양한 모바일 관련 제품 보셨잖아요. 어떤 게 가장 인상 깊으시던가요?
네, 저는 스마트폰하고 연결된 오븐, 세탁기, 냉장고에 가장 관심이 갔습니다.
오븐까지 연결이 되네요. 네.
그동안 가전제품에서 아쉽다 생각했던 점들이 모바일과 접목이 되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었습니다.
네, 이 스마트 트렌드가 이제 완전히 가전에 정착이 됐군요. 예, 최 교수님, 그 가전제품부터 지금 자동차까지 그 IT 제품과 이제 가전제품의 스마트폰의 역할이 점점 이제 커지고 있어요. 앞으로 이런 움직임이 좀 계속될 것 같은데 어떤 뭐 이런 계기가 있습니까?
네, 확실한 계기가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 스마트 융합 디자인 연구소에서는 과연 인간이 왜 이렇게 스마트폰에 열광하나 하는 것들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 궁극적인 원인은 진화에 두고 있습니다.
아, 예.
진화요?
네, 정보화 사회에서는 정보와 어느 정도 가까워지느냐, 또
네.
네.
인터넷과 얼마나 가깝게 connected 되어 있느냐가 그 인간의 경쟁력, 생존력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아니라
예.
네.
네.
호모 스마트 모빌리언스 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정보의 접속력을 빨리 가져라.
예.
그리고 그것을 원활하게 사용하는 자만이 미래 사회에 살아남을 것이다라는 메시지가 은연중에 모두한테 퍼져 있는 것이죠.
호모 모빌리언스.
아, 예.
네,
예.
네.
네.
숙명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또 저도 영상 보니까요.
그렇군요.
중국에서 프리미엄급 스마트폰이 선보여서 눈길을 끌었다고 하는데 현지에서 반응은 어땠을지 참 궁금해요.
네.
네, 전화기 하면 아무래도 애플이나 삼성, LG, 모토로라, 노키아 등이었는데요.
음. 음, 음,
이 처음 들어보는 중국 업체들이 깜짝 놀랄 만한 신제품에 많이들 깜짝 놀라는 분위기였습니다.
음. 어,
그러시군요. 제가 중국 SNS를 쓰거든요. 그래서 올렸습니다. 이 중국 스마트폰 시장이 정말 대단하다, 무섭다. 그랬더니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아직 일단은 한국 제품을 많이 쓴다.
네.
그러다 우리 앞으로 지켜봐달라.
어,
뭐 이런 <laughs> 댓글이 많았더라고요. 역시 그걸 느낄 수가 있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김민영 통신원 오늘 무려 두 가지 소식 전해주셨는데요. 정말 수고 많으셨고 남은 기간 동안 또 열심히 취재해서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방금 중국의 그 스마트폰 얘기를 저희가 나누고 있습니다만 중국 하면은 아무래도 좀 저가형, 저렴한 스마트폰에 대한 인식이 강합니다만 이번에는 세계 무대 공략을 위해서 완전히 고급화 전략을 내세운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삼성전자, 뭐 애플을 이기겠다고 선언을 한 것 같은데요.
네.
예, 교수님, 가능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답은 yes, 하지만 no입니다.
아,
어, 네.
예, 기술적으로는 사실 굉장히 뭐 아이폰도 이미
네.
예, 예, 예,
중국에서 조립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술력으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지만
예,
음,
스마트폰은 다양한 생태계가 구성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애플의 아이폰이 시작한 것인 만큼
네.
예,
그런 어떤 문화적인 것, 그 다음에 앱과 같은 소프트웨어 개발자,
예,
네.
예,
또 많은 미디어 컨텐츠,
네네.
예,
또 어떤 K-팝 같은 문화의 인지도가 높아져서 그 나라의 제품을 선호하는 이런 모든 것이 합해졌을 때 세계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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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회사 하나만 잘한다고 될 수가 있는 일이 아니죠.
맞습니다.
네.
제조 기술만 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
예,
네.
중국의 문화 파워가
예.
그렇죠.
훨씬 커진 다음에는 확실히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예.
네.
중국 기업들 최 교수님 말씀 새겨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